대체 누굽니까? 이런 쌉다른 킬뎃을 만든 게.
세상에, 어떻게 인간이 이럴 수 있지?
이건 말도 안 돼. 룰루? 피고인은 저와 듀오였습니다. 해당 게임에서 룰루는 죄가 없습니다.
뭐라고요? 원딜 차이라고요?
여기서 원딜 차이가 왜 나옵니까?
마무리.
미드는 어떻게 됐소?
틀렸어. 이미 초시계를 flex한 상태야. 리포스로 협박해도 듣질 않아!
블리츠 형사? 십사 데스를 꼬라박은 서포터는 뭐다?
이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. 쓰레기 놈.
나, 나 때문이 아닌데. 도와줘, 이즈리얼.
피고인, 당신이 서포터를 하는 이유는 뭐였죠?
증인이 피고에게 신문할 권리는 없습니다!
제대로 닦지도 못하는 서포터를 서포터라고 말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.
검사 측, 피고가 범인이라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습니까?
피고인의 킬대시, 그 증거입니다.
정말로 내가 범인인 거야?
힘내시오, 이즈리얼. 재판은 끝나지 않았소.
룰루가 범인이 아니라는 것 정도는 듀오인 내가 더 잘 아는 사실이야. 매판 범인을 찾아야만 성이 풀리는 이 재판을 끝낼 때가 왔어!
그럼 피고인에게 판결을 내리겠습니다.
협곡재판 두 번째 이야기. 일월 언젠가 대개봉.